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세련된 르부포유 뱅글 팔찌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써지컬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알러지 걱정 없이 편안하게 착용 가능해요. 심플한 디자인의 4mm 슬림 라운딩 쉐입으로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15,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COCOYOU 여성용 14K 도금 팔찌 QAH-08. 샤넬 스타일의 세련된 디자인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7% 할인된 49,200원으로 득템 기회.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 좋아요. 3위입니다. COCOYOU 여성용 14K 도금 팔찌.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당신의 데일리룩에 완벽한 포인트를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75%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아름다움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FANSYLI 은팔찌로 행운을 만나보세요. 925 실버에 은도금 처리된 두 줄 체인이 레이어드되어 매일 착용하기 좋아요. 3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특별 할인. 코코유 여성 14K 도금 길조 팔찌 DW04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샤넬 팔찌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세련된 디자인이 당신의 손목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40%